타자! 택시 달았죠.
잠옷은 영어로 뭐야?
다음은 매일매일 거야. 예!
안녕하세요. 돼지커플 훈이.
찐입니다.
내년이면 루리가 이제 5살이 되는데요. 루리가 요즘 엄마 아빠한테 <laughs> 공부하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하고 있어요. 보통 5살부터 유치원을 보내면서 교육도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루리도 원래는 유치원을 가야 되는데 저희가 이사를 9월 달에 와서 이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어린이집에 간 지 지금 몇 개월 되지 않았는데 또 유치원으로 옮기면은 루리한테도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어린이집을 1년 더 다니기로 했어요. 그래도 교육적인 부분을 좀 놓치고 싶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집에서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비상교육에서 만든 온리원 키즈를 알게 되었어요.
온리원 키즈는 메타인지 기반 학습 시스템인데요. 메타인지란 스스로 알고 모르는 것을 구분하고 배운 것을 100% 내 것으로 만드는 능력이라고 해요. 즉, 온리원 키즈는 아이의 인지, 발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 맞춤형으로 메타인지를 깨워주는 학습이에요.
온리원 키즈로 시작하는 루리의 첫 공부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실까요?
아빠!
왜?
루리야, 이게 뭐인 것 같아?
까불어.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뭐냐면요.
네.
루리가 엄마 아빠한테 맨날 공부하고 싶다 그랬잖아. 이걸로 공부할 수 있는 거야.
공부?
공부.
공부 선생님인가봐, 여기.
이 안에 선생님이 들어있는 것 같아? 공부 선생님이 누굴까?
우와.
메타인지 시작부터 남다르게 온리원 키즈.
여기 빨간 이렇게 돼 있어.
이거는 매뉴얼들인 것 같고요. 이거를 열어볼게요. 내려오세요. 이거는 케이스.
이런 거를 돼요.
케이스가 들어있고요.
이런 거.
보호필름, 탭. 이 안에 한글 공부, 수학 공부, 영어 공부, 책도 읽을 수 있어. 와, 너무 재밌겠다, 루리야.
그림 그리기.
색칠놀이도 할 수 있네. 우와, 엄청 재밌겠다.
진짜네. 색칠놀이 하고 싶어, 루리?
색칠로요. 응. 와, 엄청 귀여워.
원숭이 이렇게 띠용 꽂아주면 되고 이걸 여기다 콕콕콕 누르는 거야. 갑니다, 갑니다.
엄미?
와우. 와우.
와.
어린이, 왕언니, 엄청 큰 언니 이거야. 근데 루리는 아직 어린이여서 이거. 고양이가 한 10번 더 가야 돼.
루리 빨리 공부하고 싶은데요.
조금만 기다릴 수 있어?
빨리 공부하고 싶은데 지금 어?
10번 더 가야 되는데 조금만 기다려.
표정 봐.
이걸 지금 키니까 수학 학습 진단을 시작할 거라고 돼 있어. 시작할까요?
네.
내 이름은 판다. 곰이지. 크앙.
저도.
가장 좋아하는 건 대나무 잎.
대나무에
가장 잘하는 건 먹기.
먹기.
어? <laughs> 아, 맞아. 혹시 나랑 보물 찾으러 갈래?
보물?
준비가 되면 동굴을 눌러줘.
준비가 되면 동굴을 눌러달래. 여기. 들어간다.
2개, 3개.
세 개를 체크해봐. 이것 중에 3이 뭐야?
이거야.
오, 루리 잘한다.
엄청 잘한다.
더 큰 동물을 골라줘.
토끼랑 곰 중에 누가 더 클까?
곰.
밑에 오리가 4마리 있는 게 뭐야?
빈칸에 들어갈 수를 골라줘.
어예요.
같은 모양을 골라줘.
어머.
보물 탔다.
우와, 우리 친구 정말 대단한걸?
<gasps> 와, 너무 잘한다.
1, 2, 3, 4, 5, 6, 7, 8.
우와, 숫자잖아.
<gasps> 숫자가 나왔네?
혹시 앞으로 나랑 같이 수학놀이 하지 않을래?
네? 그래.
맞아. 응. <laughs> 좋아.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기로 약속.
약속.
<laughs>
기초 수학 2번이고 B코스를 추천한대.
아, 루리가 지금 문제를 풀고 나서 그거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해주는 건가 보네.
단계가 있는데 왠지 1단계를 지나친 것 같은데?
어, 그런가 보다. 오, 루리야. 오, 천재?
강아지 말고 먹힌 놀이.
해봐.
괴물이 말하는 컵케이크를 먹여줘. 기차, 자전거, 자전거.
잘 먹는다.
오, 눈이 4개 됐어.
기차.
기차,
말로 해야지.
기차,
기차,
기차.
기차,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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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빗방울이야.
Very good.
야옹이다 저거 좋아하는. 택시 달았지 엄마.
엄청 잘해. <gasps> 너무 이쁘다.
치마.
무슨 색 치마예요?
알록달록 치마.
너무 잘했다, 루리야. 엄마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
이거
하이파이브. Very good.
코끼리.
메타인지, 키즈 메타인지 해볼까? 두뇌 트레이닝. 루리 머리를 트레이닝 해주는. Go! 그림자들이 위에 있는데 아래 있는 거를 빨리 넣어주면 돼. Very good! 15초만 했어. Very good!
Very good! 시작!
이게 약간 게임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흥미를 높여주네. 루리야, 왜 이렇게 잘해?
Very good! 아.
이렇게 산만한 와중에도 루리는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고.
루리야, 이게 오늘 해야 될 세 가지의 학습이에요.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오늘은 수학이랑 영어 speaking을 하라고 하네요.
입니다. 판다 기자.
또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 이거 봐봐.
Speaking.
Speaking 해봐.
Spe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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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옷은 영어로 뭐야?
잠옷.
<laughs>
Monster.
잠옷은 영어로 이름이 뭐라고?
잠옷.
파자마.
파자마.
동생 이거 옷 이름이 뭐야?
모르겠다.
잠옷.
자기가
잠옷.
파자마.
파자마.
펜 자기한테 와가지고 좋아하는 거 봐.
루리야, 매일 어떤 어떤 과목을 할지 루리가 고민하지 않아도 오늘의 학습에 있는 거를 두 과목을 하면 돼. 그리고 루리가 이걸 하고 나서 그리고 더 하고 싶을 때 여기에서 고르면 돼.
더 하고 싶어.
한글, 수학, 영어, 독서, 메타인지. 창의력도 늘릴 수 있고 놀 수도 있어.
이런 것도 있다. 진단, 심리진단. 어이구, 내가 눌러버렸네, 모르고.
놀 거야?
공부하고 싶어.
무슨 공부하고 싶어, 루리?
루리야, 근데 벌써 1시간 넘게 했어, 너.
한 시간이 뭐야, 2시간 한 것 같아.
루리야, 앞으로 이거 매일매일 공부 조금씩 하는 거야? 알았지?
그냥 매일매일 할 거야.
매일매일 할 거야? <laughs> 루리야, 오늘도 우리 공부할까?
아빠 한 번, 누이 한 번.
그래. 여기 오늘의 학습이 2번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루리 한번 아빠 한번 해보자.
A.
에이!
오!
Alligator.
아가예요.
Alligator. Alligator는 악어래요, 루리야. 그지?
엘리베이터 같은데.
<laughs> 엘리베이터 같아?
예! 예!
잘했어. 다 맞췄어?
예!
루리야. 루리야, 엄마 아빠 밥 먹는 동안 공부할래? 오늘 아직 공부 안 했지?
있는 물건들은 모두 무슨 색일까?
노란색.
노랑, 빨강.
야, 루리가 만든 거야? 루리가 만든 고양이가 춤추는 거야?
루리야, 재밌어?